그 자석 칠판? 그런데 이렇게 하나씩 그려주시면서 학생 하나하나의 구도를 얘에 맞춰서 고쳐주시는 그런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시험 보고 나서 어떤 부분이 약했는지만 알려주시고 저한테 다시 아예 해보라고 하셔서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알아서 톤 더 올려보고 뭐 추가 더 해보고 뭐 이랬던 게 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그림 한 장 한 장 완성할 때마다 쌤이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해주셔서 부족한 점이랑 고쳐야 할 점을 즉각적으로 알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피드백을 학원들이 똑같이 주기는 하는데 받은 피드백을 가지고 그림을 새로 그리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걸 가지고 너네가 들었던 피드백 내용을 더 업그레이드해서 새로 그려봐라 했던 게 되게 오! 이랬던 것 같아요. 한번 새로 다시 그려보니까 느낌이 완전 다르더라고요.
수준별로 조금 다르게 진행을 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전에 있던 학원은 한 그 진도를 모두가 그냥 일괄적으로 나가고 무조건 시험을 보면서 시간에만 맞추게 해가지고 단점을 고칠 기회가 없었는데 여기 학원은 좀 피드백도 많이 하고 시간에 너무 매몰되지 않고 한 장을 그리더라도 좀 퀄리티 있게 그린다는 그런 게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